존경하는 오천백만 국민 여러분, 그리고 성호가 보는 세상 구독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어, 저는 다시 포항 영일 신항만 앞바다에 와 있습니다. 아, 죽천 앞바다입니다. 죽천 앞바다. 어, 지금 어제 제가 봤던 그 죽천 앞바다에는 그 바위가 아니라 오늘 보니까 암입니다. 암. 이 암인데 이게 지금 어, 발, 지금 현재 저기 동해 앞바다에서 우리 포항으로 육지로 올라오는 이 거대한 발, 발 형상을 하고 있는 암입니다. 발가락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아, 이것을, 음, 이것을 그냥 암으로 방치해서는 안 되겠다. 이거는 분명히 우리 자유 대한민국의 어, 훌륭한 관광 자원이 되겠다는 어, 것을 제가 오늘 음, 느꼈습니다. 자, 우리가 이것을 <clears throat> 어, 여기에 관한 우리 어, 전설이나 이 스토리를 한번 어, 찾아봐야겠습니다. 아마도 우리 어, 포항 여기 죽천 이 마을 어른들은 아마 좀 어, 여기에 관한 이 암에 관한 역사 전설이 어, 있지 않겠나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정말 오늘은 어, 위대한 발견, 위대한 발굴입니다. 발굴. 아, 아주 좋습니다. 그 옆에는 지금 강태공이 지금 낚시를 아주 자유롭게 지금 하고 계십니다. 자, 여기가 바로 어, 포항입니다. 포항. 포항 영일 신항만 앞바다입니다. 아, 저 건너 보이는 어제 보신 바로 호미곶, 호미반도입니다. 같이 가!